천구백팔십 년에 노벨 화학상이 수여된 한 기술이 있습니다. 이게 뭐냐면 바로 생명의 설계도를 읽고 심지어 새로 쓸 수도 있게 된 그런 기술이었어요. 정말 대단하죠? 그런데요, 이 기술이 처음 세상에 나왔을 때 사람들 반응이 와, 지금 우리가 생각하는 거랑은 정말 하늘과 땅 차이였습니다.
바로 이런 헤드라인이 신문에 실렸어요. 과학자들이 시험관에 어떤 괴물을 만들어낼지 신만이 아실 것이다. 어떤 느낌이 드세요? 이 문장 하나만 봐도 당시 사람들이 유전공학이라는 걸 얼마나 두려워했는지 확 와닿지 않나요? 이건 뭐 거의 프랑켄슈타인 박사의 실험실을 보는 듯한 그런 공포가 사회 전체에 퍼져 있었다는 거죠.
아니, 그런데 이상하잖아요. 어떻게 이렇게까지 무서워했던 발견이 인류에게 가장 큰 혜택을 줬다면서 노벨상을 받을 수 있었을까요? 바로 이 지점이 오늘 이야기의 핵심입니다. 어떻게 공포의 대상이 인류의 축복이 될 수 있었는지 그 놀라운 반전 스토리를 지금부터 같이 한번 따라가 보시죠. 자, 이 미스터리를 풀려면요. 먼저 가장 기본적인 것부터 알아야 합니다. 바로 생명이 도대체 어떻게 작동하는가 하는 거죠. 당시 노벨상 연설에서 나왔던 핵심 아이디어를 한번 들여다볼게요. 핵심은 이거였습니다. 모든 생명체는 사실은 엄청나게 복잡하고 정교한 화학기계다. 이게 진짜 모든 걸 바꾼 생각이었어요. 그러니까 생명이 무슨 신비한 기나 생명력 같은 게 아니라는 거예요. 그냥 원자들로 이루어진 정말 정교한 화학 반응의 총집합이라는 거죠. 이렇게 생각하니까 어때요? 생명의 비밀을 푸는 열쇠가 결국 화학에 있다는 결론이 나오죠. 여기서 정말 기가 막힌 비유가 하나 나와요. 뭐냐면 우리 몸의 디엔에이를 악보라고 생각해 보는 거예요. 생명의 모든 정보가 다 적혀 있는 거죠. 그럼 이 악보를 보고 연주하는 연주자들은 누구일까요? 바로 단백질, 특히 효소라고 불리는 애들이에요. 얘네들이 바로 거대한 오케스트라가 되어서 우리가 움직이고 느끼고 생각하는 이 모든 생명 활동을 연주하는 겁니다. 결국 뭐예요? 악보가 오케스트라의 연주를 결정한다. 이 말이죠.
자, 바로 이 생명의 악보 디엔에이를 가지고 천구백팔십 년 노벨상 수상자들이 뭘 했냐면요. 과학계에 두 가지 엄청난 능력을 선물했어요. 그게 뭐냐? 바로 디엔에이를 쓰는 능력과 읽는 능력입니다.
먼저 쓰기 능력부터 볼게요. 폴 버그의 연구인데요. 이건 말 그대로 생명의 코드를 편집하는 거예요. 마치 워드 프로세스에서 글자를 오려 붙이듯이요. 예를 들어볼까요? 당뇨병 환자에게 꼭 필요한 인슐린 있잖아요. 이걸 만드는 인간 유전자를 딱 떼어내서 아주 작은 박테리아의 디엔에이에 쏙 집어넣는 거죠. 상상이 가세요? 이런 일이 가능해졌다는 겁니다.
과정은 생각보다 간단해요. 첫째, 원하는 유전자를 떼어낸다. 둘째, 그걸 다른 생물의 디엔에이에 붙인다. 끝! 정말 간단하죠? 이렇게 하면 자연계에는 원래 없었던 완전히 새로운 유전 정보를 가진 인공 디엔에이, 즉 재조합 디엔에이가 탄생하는 겁니다.
자, 이렇게 악보를 새로 쓸 수 있게 됐으니까 이제는 뭘 해야 할까요? 그렇죠. 원래 악보가 어떻게 생겼는지 읽을 줄도 알아야겠죠. 바로 이 읽기 능력을 완성한 사람들이 월터 길버트와 프레더릭 생어입니다. 디엔에이에 적힌 그 빼곡한 암호를 처음부터 끝까지 한 글자도 안 틀리고 쫙 읽어내는 기술을 만들어낸 거예요.
근데 여기서 진짜 소름 돋는 게 있어요. 이 길버트랑 생어라는 두 사람이요, 서로 전혀 다른 곳에서 완전히 다른 방법으로 연구를 했거든요. 그런데 똑같은 시기에 똑같은 문제를 풀어낸 거예요. 와, 이건 뭐랄까, 서로 다른 길로 출발했는데 에베레스트 정상에서 딱 마주친 두 명의 등반가 같은 거죠. 정말 대단하지 않습니까?
자, 그럼 이제 다시 처음으로 돌아가서 그 무시무시했던 괴물 논쟁 말이에요. 도대체 이 논란은 어디서부터 시작된 걸까요? 여기에 정말 의외의 반전이 하나 숨어 있습니다. 그 반전이 뭐냐면요. 이 기술이 위험할 수 있다고 처음 문제를 제기한 사람들이 사실은 일반 대중이나 언론이 아니었다는 겁니다. 그럼 누구였을까요? 바로 이 기술을 만든 과학자들, 바로 그 자신들이었어요. 특히 폴 버그가 앞장섰죠. 왜 그랬을까요? 이 기술이 가진 힘이 얼마나 엄청난지 누구보다 잘 알고 있었기 때문에 그에 따르는 책임감도 가장 무겁게 느꼈던 거죠.
그래서 이 과학자들이 어떻게 했냐면 스스로 연구를 잠시 멈춤 선언을 합니다. 그리고 다 같이 모여서 이 기술을 어떻게 하면 안전하게 쓸 수 있을까 하는 규칙을 만들기 시작했어요. 그리고 아주 철저한 검증을 거쳤죠. 그 결과 처음에 걱정했던 그런 막연한 공포들은 대부분 근거가 없다는 게 밝혀졌습니다. 결국 이건 위험한 괴물이 아니라 인류에게 아주 유용한 도구라는 게 확인된 셈이죠.
이렇게 논쟁이 잘 마무리되고 나니까 이 기술이 인류에게 안겨준 혜택이 와, 정말 어마어마했습니다. 노벨이 유언장에서 말했던 인류에게 가장 큰 혜택이라는 조건, 이걸 아주 완벽하게 만족시킨 거죠.
그 혜택이라는 게 그냥 아, 생명이 이런 거구나 하고 지식이 늘어난 수준이 아니었어요. 우리 삶을 직접적으로 바꿨습니다. 예를 들면 박테리아를 일종의 미니 공장으로 만들어서요. 당뇨병 환자들을 위한 인슐린을 대량으로 만들어내기 시작했어요. 그리고 또 암이 도대체 왜 생기는 건지, 암세포의 디엔에이는 뭐가 어떻게 꼬인 건지 연구하는 데 없어서는 안 될 정말 핵심적인 도구가 된 겁니다.
이 숫자 오천삼백칠십오. 이게 뭘 의미할까요?
이게 바로 프레더릭 생어의 업적이 얼마나 대단했는지 보여주는 숫자입니다. 그가 세계 최초로 DNA 서열을 완벽하게 밝혀낸 아주 작은 바이러스가 있거든요. 그 바이러스의 디엔에이를 구성하는 글자 수가 바로 오천삼백칠십오 개였어요. 한번 상상해 보세요. 오천삼백칠십오 개의 암호문으로 된 아무도 읽어본 적 없는 책 한 권을 인류 최초로 완독해낸 겁니다. 정말 엄청난 일이었죠.
결국 천구백팔십 년에 이 발견은요, 거대한 이야기의 끝이 아니라 시작이었습니다. 요즘 우리가 흔히 듣는 유전자 치료, 맞춤 의학, 또 세상을 바꾸고 있다는 크리스퍼 유전자 가위 기술까지 전부 다 이분들이 닦아놓은 길 위에서 피어난 결과물들이거든요. 생명의 악보를 이제 마음대로 읽고 쓸 수 있게 된 우리 인류. 과연 우리는 이 악보를 가지고 앞으로 어떤 음악을 만들어가게 될까요? 그 다음 자를 채워나가는 건 바로 우리들의 몫이겠죠.